우리 리뷰 방식이 앞으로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지금은 리뷰 찍는 게 차가 오면은 차를 쭉 훑어보고 주행을 가잖아요. 내가 내용을 모르는, 옛날 차라도 내가 모르는 차가 있잖아. 그런 차가 오거나 또는 아주 신차면 내가 내용을 모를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제 선주행 후 살핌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열어보고 살펴보면 아, 이거는 이 방식을 썼으니까 이렇겠지라는 편견과 선입견이 나도 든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 그래. 아예 백지 상태에서 이 차를 타보고 야, 이거 탈만하다 안 하다, 이 성능이 예를 들어 뭐 뒤축이 승차감이 나쁘다, 이걸 먼저 말할 거야. 그리고 나서 살펴봤는데 예를 들어 반전 있잖아. 딱 열었는데 야, torsion beam이야. 내가 분명히 아까 좋다 그랬는데 <laughs> torsion beam이야. 그러면 문제 없는 거잖아. 자, 반대로 와, 이거 성능이 개떡 같아가지고 막 뭐라 그러다가 딱 열었는데 multi-link야. 그러면 이거 의미 없는 multi-link잖아. 자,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려고 그래요. 나는 내가 아무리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이게 올바른 자동차 리뷰라고 생각이 돼. 내가 마치 자동차 회사에서 자료 받고 미리 살펴본 거 가지고 또는 뭐 저기 뭐 위키피디아 가서 조금 찾아본 거 가지고 이 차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떠드는 거는 나도 모르고 떠드는 거고 또는 편견을 가지고 떠드는 거잖아요. 이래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해. 이건 리뷰의 방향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그런 식으로도 진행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알려드립니다. 아, 결과물이 중요한 거지 우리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진짜 자동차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진짜 블라인드로 할 수 있으면 블라인드 할 텐데 블라인드가 안 되잖아. 그치? 차라는 게 눈을 감으면 박아야 되잖아. 그래서 못 한다는 거지.